심사님께 경례. 준비. 주춤 서기. 몸통 한 번 지르기. 하나, 둘, 셋. 두 번 지르기. 하나, 둘, 세 번 지르기. 하나, 둘. 바로 오른발 뒤로 앞서기 아래 막기. 나가며 아래 막기 삼 회 뒤로 돌아까지 시작. 나가며 얼굴 막기 삼 회 뒤로 돌아까지 시작. 바로 태극 일 장 준비. 시작. 바로 쉬어. 삼 장 준비. 태극 삼 장 시작. 바로 쉬어. 겨루기 준비. 시작. 바로 차렷. 심사님께 경례.